잔소리 1. 지금까지 사탄이 그리스도인을 유혹하고 타락하도록 사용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 성경을 의심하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뜻이 아닌 사람 지식으로 알게 하는 것이다. 1. 성경을 과학과 비교하여 의심하게 한다. 2. 성경을 역사적 사실과 비교하여 의심하게 한다. 3. 성경을 인간의 경험으로 확인한 사실과 비교하여 의심하게 한다. 4. 성경을 사람 지식으로 인식하게 하는 것이다. 여기서 신학이 동원되고 과학이 동원되고 역사가 동원되어 성경을 의심하게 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성경보다는 과학과 역사를 더 믿는다. 이러므로 사탄은 이 인간 지식을 사용하여 그리스도인을 유혹한다. 이 유혹에 많은 신학자, 목회자, 신학생이 유혹되어 이단이 아니라면서 이단 안에 있는 경우들이 많다. 하나님 백성, 예수를 닮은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그것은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이것을 믿는 것이다. 그리스도인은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란 진리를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마음이 열리게 된다.